자, 우리 아기는 혜라 엄마한테 뭐 하려고 왔나?
저는 뺐을 때 두려움이 너무 많이 올라.
자, 뺏는 마음은 누가 일으키냐면 다 빼앗긴 아픈 마음이. 그 아픈 마음이 치유가 안 됐기 때문에 뺏는 마음이 느껴지는 거야. 여러분 잘 들으세요. 모든 느껴지는 마음은 다 아픈 마음이야. 아프지 않으면 안 느껴져요. 뺏는 마음이 느껴지는 건 이게 아픈 마음이기 때문이야. 공부가 다 끝나고 나서 아픈 마음이 인정이 되면 뺐을 때 뺏는 마음 안 느껴져요. 사랑으로 느껴져, 이 뺏는 마음도. 그냥 사랑은 안 느껴져요. 그냥 재밌어. 그냥 이렇게 상처가 없죠. 상대도 상처 안 주고 나도 두렵지 않아요. 근데 지금 아픈 마음이기 때문에 그게 느껴지는 거야. 뺏는 마음으로 느껴지고 그러니까 무섭고 그 마음 보는 게 아픈 마음이야. 어떤 아픈 마음? 다 빼앗겨서 아픈 마음이 뺏겠다고 올라오는 거야. 다 빼앗긴 마음이야. 자, 누구한테 빼앗겼나? 우리 애기 보자. 자, 이거 조상 마음이네. 조상 대대로 다 빼앗겼어. 아버지도 빼앗겼고, 너는 누나한테 빼앗겼다고 느끼고, 엄마 아빠한테도 빼앗겼다고 느끼고. 자, 따라합니다. 나는 다 빼앗긴
나는 다 빼앗긴
아픈 마음입니다.
아픈 마음입니다.
나는
나는
사랑을 빼앗긴
사랑을 빼앗긴
아픈 마음입니다.
아픈 마음입니다.
엄마, 나도 사랑받고 싶어요.
엄마, 나도 사랑받고 싶어요.
다른 아이들처럼
다른 아이들처럼
엄마 아빠한테 의존하고
엄마 아빠한테 의존하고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왜 나에게 책임을 지우고 사랑 안 주는 거예요?
왜 나에게 책임을 지우고 사랑 안 주는 거예요?
난 엄마 아들이에요.
난 엄마 아들이에요.
아기처럼 사랑받고 싶어요.
아기처럼 사랑받고 싶어요.
아빠, 다른 아빠처럼 나를 아기로 대해주세요.
아빠, 다른 아빠처럼 나를 아기로 대해주세요.
나 아빠한테 아기로 사랑받고 싶어요.
나 아빠한테 아기로 사랑받고 싶어요.
다른 아이들처럼.
다른 아이들처럼.
왜 나에게 엄마 아빠 책임지는 어른 역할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왜 나에게 엄마 아빠 책임지는 그런 역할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사랑받지 못해서.
사랑받지 못해서.
엄마 아빠에게 아기로 사랑받지 못해서
엄마 아빠에게 아기로 사랑받지 못해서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나 아기인데.
나 아긴데, 나 아긴데,
나 아기인데. 엄마 아빠 앞에서는 아기인데
엄마 아빠 앞에선 아긴데
내 사랑을, 사랑받고 싶은 내 마음을
내 사랑을, 사랑받고 싶은 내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는 엄마 아빠가 미워요.
인정해주지 않는 엄마 아빠가 미워요. 미워요.
미워요.
미워하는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미워하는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사랑 주고 싶은데,
사랑 주고 싶은데,
사랑받고 싶은데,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사랑받고 싶은데, 그렇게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한 내 현실이 너무 아파요.
내 현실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엄마,
엄마, 나 너무 아파요.
나 너무 아파요. 사랑을 뺏긴 내 삶이
사랑을 뺏긴 내 삶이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사랑을 빼앗겨서 너무 아파요.
사랑 빼앗겨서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아까 아픔 느껴지지? 심장에서 막 나간다. 아우, 너무 아프네 우리 애기. 마음의 아픔 느껴지지? 빼앗긴 아픔. 자, 눈 뜨고 혜라 엄마 봐. 혜라 엄마가 네 속에 그 사랑을 뺏긴 아픈 아기한테 얘기할게. 그 아기가 이해를 받지 못했어. 너는 그 아기 올라오면 버려버려. 그리고 뺏는 마음 써버려. 그래서 그 아기가 너무 아파. 그 아기 마음을 이해해줘야 돼. 혜라 엄마가 이해해줄 거야. 엄마 봐. 사랑을 빼앗긴 아가야. 얼마나 아팠니? 애기 너무 아팠어. 그치? 너무 아팠죠 우리 애기. 엄마 봐. 아야야. 엄청 아팠어 아가. 얼마나 아팠니? 사랑받고 싶었는데 얼마나 아팠니? 얼마나 아팠니? 아가야, 따라해봐. 엄마, 나 아파.
엄마 나 아파. 엄마 나 아파.
더 아파.
엄마 나 아파.
오야, 울지, 울지. 우리 애기 엄청 아파, 우리 애기. 너무 아파.
엄마 나 아파.
오야, 아파. 아구 아파라. 계속해, 아가.
엄마. 엄마 나 아프단 말이야.
너무 아파. 아우, 아우 아파.
엄마 나 아파.
우리 애기 아우 아파라.
엄마.
아우 아파라. 우리 애기 아구 아파라. 아구 아파라. 아구 아파라. 우리 애기 아구 택해라. 아우 아파라.
엄마 나 아프단 말이야.
너무 아파. 사랑을 빼앗겨서 너무 아파. 우리 애기 애기하고 싶은데.
엄마.
애기하고 싶은데.
애기하고 싶은데. 나 엄마 아빠 애기야.
나 엄마 아빠 애기야.
애기하고 싶어.
애기하고 싶어.
나 어른이 아니야.
나 어른 아니야.
왜 나보고 어른하래?
왜 나보고 어른하래?
왜 엄마 아빠가 아기를 해?
왜 엄마 아빠가 아기를 해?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
엄마 아빠 모습이 너무 아파.
엄마 아빠 모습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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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엄마를 해주세요.
내 엄마 해주세요.
아빠.
아빠.
내 아빠 해주세요.
내 아빠 해주세요.
아기 말고.
아기 말고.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요.
나 너무 아파.
엄청 아파. 아가 이제 마음의 아픔 느껴지지? 아기 못하는 아픔이에요. 심장에서 지금 제 손으로 지금 막 어마어마하게 나가. 송곳같이. 근데 자, 혜라님 얘기 잘 들어, 경모야. 엄마 아빠가 아파. 엄마 아빠도 아기를 못했어. 그 엄마 아빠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그렇게 했어. 그러면 이 아픈 마음, 아기를 못한 아픈 마음을 맡겨야 되거든? 그래야 엄마 아빠를 할 수 있는데 영체한테 맡기지 못했지. 그러니까 우리 아기한테 엄마 아빠 역할을 안 하고 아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얘를 자꾸 부모 입장에 올려놔. 얘가 아파. 그러면 우리 경모가, 우리 아기가 엄마 아빠의 그 아픈 마음을 받았잖아? 아기 마음을, 그치? 근데 엄마 아빠가 아기잖아. 그래서 엄마 아빠가 책임질 수 없어. 그럼 이 아픈 마음을 영체한테 맡기면 돼, 아가. 네가 짐을 지고 지금 죽을 지경이야. 아구 아픈 마음. 그치? 자, 맡기자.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사랑을 다 빼앗긴,
사랑을 다 빼앗긴,
사랑을 못 받은
사랑을 못 받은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너무 아파서 이 마음을 버렸어요.
너무 아파서 이 마음을 버렸어요.
엄마 아빠를 만족시키려고
엄마 아빠를 만족시키려고 어른인 척 노력하면서 힘들고 아프게 살았어요.
어른인 척 노력하면서 힘들고 아프게 살았어요. 아기의 아픈 마음을,
아기의 아픈 마음을,
사랑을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을
사랑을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을 인정하지 않은 죄로
마음을 인정하지 않은 죄로
내 삶이 벌을 받았습니다.
내 삶이 벌을 받았습니다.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아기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아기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아픈 마음으로
아픈 마음으로 부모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부모의 역할을 해야 했습니다.
부모가 아기가 되고
부모가 아기가 되고 아기인 내가
아기인 내가 부모 역할을 하는
부모 역할을 하는
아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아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참회합니다.
참회합니다.
사랑받고 싶은 아기의 아픈 마음에게 참회합니다.
사랑받고 싶은 아기의 아픈 마음에게 참회합니다.
인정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인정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버려서 미안합니다.
버려서 미안합니다.
아프게 해서 미안합니다.
아프게 해서 미안합니다.
이제
이제
내 아픈 아기 마음을
내 아픈 아기 마음을
인정할 테니 영체여 나를 축복하소서.
인정할 테니 영체여 나를 축복하소서.
나는
나는
사랑을 다 빼앗긴
사랑을 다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영체여 나를 축복하소서.
영체여 나를 축복하소서.
온 세상에
온 세상에
사랑을 빼앗긴
사랑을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들은
아기의 아픈 마음들은 모두 나입니다.
모두 나입니다. 영체여 그들을 축복하소서.
영체여 그들을 축복하소서.
자, 아픔 느껴지지 아가. 그 아픈 짐을 네 혼자 진 거야. 근데 그 아픈 마음이 너무 무서워서 아까 헤라님이 아픔 얘기할 때 너 순간 무서웠지? 우리 애기 보는 게.
언제 아픈 얘기?
조금 전에 이제 아픔 얘기할 때 아가 너무 아프고 두려움이 올라오잖아.
아,
너무 무서워서 이 마음을 안 보다가 조금 전에 헤라님이랑 하면서 아픔을 봤어. 아가야.
네.
이제 안 아프고 아픔 느낄 수 있을 거야. 이 아픔을 인정하고 영체한테 맡기는 거야.
네.
엄마 아빠는 그 아기의 아픈 마음을 처리를 못해서 저렇게 허덕거리면 너한테 짐을 맡긴 거야. 그래서 우리 아기가 이렇게 힘든 거야. 여러분 그런 분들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부모가 부모 노릇 안 하고 애한테, 아니 자기의 삶을 아픔을 왜 애한테 맡겨? 이래. 나는 의대 가려고 했었는데 내가 못 갔으니까 네가 가라. 자기가 못 간 걸 왜 애한테 맡겨? 애가 죽을 지경이야. 이 아이한테 네가 돈 벌어라. 네가 이런 것 좀 책임져라. 책임지라고 아이한테. 다 뺏어버린 거죠, 아픔을. 그래서 그 아픔을 너는 영체한테 맡기는 거야, 아가. 그리고 그 아픈 마음을 자꾸 인정하면 그 아기 마음을 찾게 돼. 아기의 사랑은 부모가 줘서 되는 게 아니야. 네 아픈 마음을 부모한테 의탁 못한 걸 영체한테 맡기면 너는 아기로 살면 돼. 네가 책임질 필요가 없어. 부모도 책임질 수 없고, 그치? 네 삶을 어떻게 책임져? 네가 돈을 잘 벌지 못 벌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치? 맡겨, 해결해달라고. 그리고 너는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야, 편하게. 그 책임이 올라오면 그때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엄마 아빠 책임져야 돼. 나 돈 벌어서 갖다 줘야 돼. 막 이렇게 올라오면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나는
사랑을 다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사랑을 다 빼앗긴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나는
나는
책임지는 것이 두려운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책임지는 것이 두려운 아기의 아픈 마음입니다.
영체여,
영체여,
나를 치유해 주소서.
나를 치유해 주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나를 도와주소서.
당신께 모든 짐을 맡깁니다.
당신께 모든 짐을 맡깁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아가. 알았지?
네.
책임지는 모든 짐을 다 얘한테 맡겼어, 부모가. 책임지라고. 그러니까 애기가 책임지는 두려움이 그때마다 맡기는 거야, 아가. 영체께 맡기는 거야. 이제 좀 편안해졌지, 우리 애기? 거봐, 맡기는 삶을 살아야 돼. 그걸 짐을 지고 일을 더 못해요. 낑낑거리느냐고 힘들어갖고 그 힘든 마음 때문에 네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야. 네가 책임질 수 없음을 알아야 돼. 부모도 널 책임질 수 없어. 맞잖아요. 만약에 암 걸렸어, 우리 경모가. 부모가 대신 암 걸릴 수 있나? 안 되지. 불가능한 거야. 니도 돈 정도 벌어주는 건 할 수 있지만 다른 책임을 못 져. 노후까지 책임 못 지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영체한테 맡겨.
네.
그리고 너는 즐겁게 살면 되는 거야. 가볍게 살면. 그럼 된단다, 아가야. 하루에도 수십 번씩 영체에게 기도하고. 그리고 기도할 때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아픈 마음을 인정해야 돼. 아픔을 느껴야 돼, 마음으로. 알았니, 아가? 그리고 만약에 세상에 살면서 회사에서 너를 무시하는 사람을 만났어. 자, 그 무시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건 누구냐? 무시당한 아픈 마음이겠지. 무시당한 아픈 에고가 너를 무시하는 거야. 그 사람이 너라고 가르쳐줬지, 헤라님이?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그 사람이 나니까 나는 이렇게 시작한다. 나는 무시당한 아픈 마음입니다.
나는 무시당한 아픈 마음입니다.
그래서 무시하는 아픈 마음입니다.
그래서 무시하는 아픈 마음입니다.
영체여, 나를 치유하소서.
영체여, 나를 치유하소서.
이렇게 그 사람 대신에. 그 사람은 모르니까. 아파서 너를 무시하는 거야. 이해돼?
네.
딸려가지 말고.
네.
이해되지? 타인이 다 자기예요. 그래서 자기의 아픔을 충분히 느낀 사람은 타인의 아픔도 내 아픔으로 짊어질 수 있어요. 그걸 할 수 있으면 대속할 수 있는 거야. 아픔을 많이 아픔이 가득한데 못 느끼는 사람일수록 혜라TV 들어와서 헤라님이 호할 때 안 느껴져요. 온몸이 그냥 아픔으로 꽉 차 있으니까. 근데 아픔을 마음으로 느끼기 시작하면 아픔이 줄줄 빠져나가죠, 에너지로. 그러면 그 다음에 헤라님이 호하면 울리고 느껴져. 아픔이 빠져나가는 것도 느끼고. 그래서 아픔을 많이 느껴야 돼. 느끼려면 영체한테 기도할 때 그 전에 아픔을 인식하고, 나 이렇게 약하고 아파요. 영체여, 저를 도와주소서 기도하잖아. 그렇지? 수십 번 수백 번 자주 할수록 인식할수록 아픔을 인식하고 그걸 치유하는 영체를 인식할수록 아픔이 잘 느껴지고 영체한테 기도할 때 그때 그 아픈 자리를 이렇게 상처를 싸는 거예요. 사랑으로. 느껴지지? 영체여 나를 지켜주소서 할 때 편안해지잖아.
네.
느끼지?
네.
아이들은 더 빨리 느끼고 회복됩니다. 자, 우리 애기 마지막으로 혜라님이 영체 줄 거야. 이렇게 아픔을 느낀 다음에 영체를 주면 잘 받지요. 영체여, 이 아기를 축복하소서. 삶 속에 책임지는 힘든 짐을 지고 두려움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의 모든 짐을 맡아주소서. 힘들고 넘어질 때마다 이 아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외롭고 절망할 때마다 당신께서 붙잡아 주소서. 마음이 아플 때 치유해 주시고 미움이 올라올 때마다 사랑으로 녹여주소서. 절망하지 않게 의지처가 돼주시고 이 아들을 죽음으로부터 지켜주십시오. 영체여, 이 아들을 축복해 주세요. 이 딱딱하고 차가운 가슴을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영체 들어가서 치유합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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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까 설명할 수 없지만 느껴지지? 너를 위로하는 어떤 마음이 쭉 들어오지 아가? 응, 영체가 들어갔어. 너를 지켜준대. 걱정하지 마라. 받아본 분만 알아요. 이렇게 들어와서 너를 든든하게 지켜줄 거야 우리 아기. 아가 얼마나 힘들었니? 이제 네가 왜 힘들었는지 알았지? 이제 든든할 거야. 날마다 기도하고 마음 아픈 마음 계속 인정하면 된단다. 알았지 우리 아기?